테슬라 사이버캡 백삼십일 앞으로 십육 대 연속 박살내며 역대급 안전성 입증 중. 여러분 안녕하세요, 태조입니다. 이미 테슬라는 자동차 업계에서 안전성으로 인정받고 있잖아요. 모델 S, 모델 쓰리, 모델 X, 모델 Y 전부 다 각종 안전성 테스트에서 최고 등급을 받았고요. 특히 엔에이치티에스에이 미국 도로교통안전국에서 실시하는 충돌 테스트에서도 계속 별 다섯 개 만점을 받아왔어요. 테슬라 차량들이 이렇게 안전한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. 일단 배터리가 차량 바닥에 깔려 있어서 무게중심이 낮거든요. 그래서 전복사고 위험이 훨씬 적어요. 그리고 전기차라서 엔진룸에 엔진이 없잖아요. 그 공간이 crumple zone, 그러니까 충돌 시 충격을 흡수하는 완충 공간으로 활용되는 거죠. 사이버캡도 이런 전기차의 기본적인 안전 이점들을 다 갖고 있을 거고요. 거기에 더해서 자율주행 전용으로 설계됐기 때문에 더 많은 센서들과 카메라들이 장착될 거예요. 삼백육십 도 전방위로 주변 상황을 감지하면서 위험을 미리 예측하고 회피하는 능력이 사람보다 훨씬 뛰어날 거라는 거죠.